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, 아무튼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를 소개해볼게요. 근데 제가 이거 소개할 건데 색상은 주이시 체리 제일 밝은 색깔이에요. 구매는 더페이스샵에서 했고요. 더페이스샵에 서 구매했는데 이게 굉장히 예쁘죠. 그래서 <laughs> 그것 때문에 샀어요. 더페이스샵에서 주이시 체리 세 가지가 있는데 그냥 어디 있노? 아니, 주이시 체리라고 돼 있죠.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 주이시 체리. 이게 첫 번째가 주이시 체리예요. 그리고 주이시 레드 있고요. 주이시 레드 1, 2가 있습니다. 제일 진한 거는 피난 것처럼 보여가지고 그래서 그 주이시 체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서 좀 뜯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방금 샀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뭔가가 이게 또 이거 가격은 4,400원이에요. 4,400원 적당한 가격이고요. 4,400원이니까 4,400원이고 8,000 얼마, 8,000, 잘 모르겠는데 요거보다 조금 두께 이렇게 넓고 큰 거는 8,000 얼마거든요. 4,000원 정도 차이가 나요. 한 4,000원 조금 더 차이 날 거예요. 8,000 얼마니까. 일단 이거 4,400원이고요. 주이시 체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되게 이쁘죠? 저는 오늘 여기 이렇게 다 묻어가지고 이렇게 됐고요. 요거 묻은 게 아니고 딴 데서 이렇게 묻은 거예요. 되게 이쁘죠? My Lips It Cherry 이렇게 돼 있고요. 러블리 믹스 뜯어보도록 할게요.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너무 이렇게 그게 예뻐서 구매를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. 뒷면은 앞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제가 이거를 발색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아끼는 거고 <clears throat> 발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떼지 말고 할게요. 그냥 뭔가 번질 것 같아서 이렇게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를 오, 너무 깨끗해요. 뭔가 이런 거 보면 향은 되게 체리 향도 살짝 <laughs> 주이 체리니까 나긴 나요. 다는 발색 이 정도예요. 이 정도? 향기도 아주 좋고 좋은데 색깔은 이 정도고 이렇게 광채가 좀 나잖아요. 이게 워터 틴트라서 그렇고요. 젤 틴트도 괜찮아요. 워터 틴트 이거 처음 구매하는 거라서 그냥 이게 예뻐서 사신 거로 보면 되고 몇 번 말했지만 이렇게 있고 그냥 가격은 제가 아까 말했듯이 4,400원이고요. 1,400원이고 그리고 색상은요. 색상은 주이 체리, 이거 산 곳은 더페이스샵에서 구매를 하고 그다음에 발색, 이게 조금 색깔이 진한 게 아니에요. 이건 이렇게 하시면 여기 안 번지는 그런 그냥 물 해서 보시면 되고 색깔은 별로 진한 색깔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색깔이고요. 발색은 한 별 3개 정도면 될 것 같고 5개라 치면 3개 정도 발색이고요. 이렇게 되게 좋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를 입술에 발라보면 또 달라요. 이거랑 색깔이 다르죠. 입술이 하얀색이 아니니까 좀 다른데 이거 발라보면 예쁘고요. 이거 주이 체리를 좀 추천하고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요 더페이스샵에서 구매한 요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 주이 체리 구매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이 뒤에 영상 하나 더 있습니다. 바이.